반갑습니다. 바닷가의그놈. 오늘은 강화도 들어와 봤습니다. 제가 겨울에 들어오고 어, 지금 유월달이죠. 농어 보여드린다 그래놓고 한참 멈칫했던 곳이죠. 자, 오늘 보겠습니다. 자, 강화도 뻘밭이죠. 제가 겨울에 망둥어 잡으러 많이 오던 곳인데 어, 낚싯대 피면서 딱 보니까 앞에 농어 노리는 것 같은데 지금 사리물대 일곱 물이거든요. 조류가 센데도 배가 있다는 거는 농어 노리는 거죠. 저도 오늘 뭐 특별하게 노리는 어종 없고 뭐 농어까진 바라지도 않아. 농어 새끼 깔따구 한 그 정도 노려보고 지금 던질 건데 어, 과연 나올 것인가. 자, 오늘 채비는 이 단 자작 채비에 염장지렁이 들어갑니다. 어, 뭐 늘 쓰던 채비인데 항상 라이브 방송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상세하게 못 보여드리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삼십 호 뽕돌 들어가고, 제가 뭐 개인적으로 만들어 쓰는 채비다 보니까 따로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자, 첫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한 대부터 시작이죠. 두 대가 세팅이 다 끝나갖고 이제 좀 여유 있게 기다릴 시간이 됐네요. 자, 앞에 석모대교 보이고 많이 산 사람들 가는 완이산도 보이네. 와, 나쁘지 않죠? 어. 자, 오늘부로 이제 영상 시작할 건데 오히려 딱 핵심만 보여드리고 더 나은 것 같죠? 계속 이제 시야방조제만 다녔는데 아, 좀 이제 무리를 해갖고 오늘 강화도 두 시간 반 걸리더라고. 아침부터 오는데 댓글에 와, 딱 라이브 키 시간이 지났거든. 댓글 다시더라고. 요럴 줄은 몰랐겠죠? 어, 나쁘지 않아요. 자, 입질이 오네요. 어, 바람 소리도 들리고 나쁘지 않아. 입질이 근데 좀 아직까지 좀 세진 않고 조금 살짝 간사한 입질이 오네요. 진짜 한적하고 좋네요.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clears throat> 사람이 없어. 이래서 이 포인트를 뭐 고기가 나오든 안 나오든 진짜 많이 오게 되는 것 같아. 고기보다도 이렇게 힐링하러 다니는 거죠. 이게 낚시의 본질이고. 지금 싱싱한 지렁이를 넣었다 회수를 하면은 야, 요런 식으로 막 뜯어먹고 올라오네요. 이러니까 이제 농어가 덤빌 시간을 안 주는 거야. 들어갈 때는 저렇게 흐뭇하다가 나오면 요런 식으로 돼. 아, 예. 확실히 농어 잡는 게 쉽지가 않네요. 분명히 그 소리 하시는 분 나올 거야. 염장지렁이로 무슨 농어를 잡냐, 새우 써야 되지 않냐. 자, 강화도 염장지렁이에도 농어가 잘 나온다고 제가 소식을 듣고 이렇게 오는 겁니다. 아, 뭐 염장지렁이라고 뭐 고기 안 나오고 뭐 그런 거 아니죠. 싱싱한 지렁이 전에 이 년 전인가 한번 해봤는데 어, 그때도 별 재미없어 갖고 이제는 뭐 쓰다 남은 지렁이 갖고 왔지만 그래도 포인트가 중요하죠. 고기가 있는 곳에 와서 던지면은 확률은 있다는 거. 사리물이라고 어, 이제 물살 좀 세지니까 철수하시네. 역시 이 지역도 조류가 좀 세다 보니까 좀 잘 던지네요. 그 와중에 입질이 계속 와. 아, 근데 확실하게는 안 물어주네. 망둥어 입질 아니냐고요. 아, 망둥어도 안 나와주고 있어. <laughs> 아, 강화도인데. 그렇죠? 자, 오랜만에 고기 보여드리네. 아, 농어 노리고 왔는데 역시나 망둥어가 이렇게 또 춤을 추고 있죠. 이거 잡으려고 두 시간 반을 달려왔어. 아, 바람도 좀 많이 불어주네. 나쁘지 않아요. 이 지금 하얀 거 보이잖아. 이게 소금이에요. 와. 그리고 작년에 영상 보셨나 모르겠지만 어, 지금 딱 주차 후에 바로 넘어오면은 여기 첫 번째 뚝방 나오고 저 두 번째 뚝방이죠. 자, 사리무 때 잘 맞춰서 겨울에 오시면은 석굴 바글바글해요. 작년에 꾸준하게 보신 분은 많이 따다 드셨죠? 아, 주워다 먹는 거지 그냥. 아, 자연산 석굴이었는데 나쁘지 않죠? 이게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잖아. 가끔씩 이런 정보를 살짝살짝 흘려드려. 선택은 항상 자유입니다. 어, 구독 누르고 싶으면 누르는 거고, 아니면 그냥 뭐 영상만 시청하고 나가시는 거고, 그게 유튜브 방송이죠. 어렵지 않아요. 와, 비가 좀 잡혀 있, 잡혀 있는데 어, 하늘을 보니까 곧 쏟아질 것 같네. 아, 멀리까지 왔는데 좀 아쉬운 상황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 망둥어 한 마리. 아, 입질 오는데 안 물어. 참고로 여기가 지금 석모도거든요. 강화도는 저 앞이에요. 뭐 강화도나 석모도나 다리가 나져 있으니까 뭐 거기서 거기라고 치는데, 여기 처음 오시는 분들은 강화도나 석모도 쪽이나 뭐 어류정항 빼고는 다 노지 낚시예요. 어, 낙금 지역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뭐 네이버나 뭐 이렇게 막 검색하고 오시잖아. 그럼 되게 좋아 보여. 막 농어도 막 나오고. 근데 막상 와서 이 필드 딱 보잖아요. 진짜 지금 영상으로 봐도 필드 좋아 보이죠. 막상 오면은 그닥 좋진 않다는 거. 그거 꼭 참고하셔야 돼.
지금 <clears throat> 침묵의 시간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아, 뭐 던져놓고 가만히 있는 낚시 아니죠. 와, 지렁이가 좀 양이 많은데 벌써 절반이나 줄었네. 계속 지렁이 체크해 가면서 계속 상황 보고 있는데, 어, 지렁이 소모에 비해서 고기가 안 나와주고 있어요. 숭어지렁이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정도면은 살 건데, 차라리 원투 치시는 분들은 숭어지렁이 한 마리 사갖고 그냥 숭어 잡는 게 맞는 것 같네. 지금 갯지렁이 넣어갖고는 운때가 좋으면은 농어 보는 거고, 아니면 지금 저처럼 이렇게 세월은 가는구나, 풍악을 울려라, 뭐지? 아, 막 이런 소리 하고 있어. 다 이런 식이 돼버리네. 고기가 한 마리 더 올라왔죠? 놀래미 같은 거 같은 같이 생겼는데 이것도 망둥어죠. 야, 뭐 크지는 않은데 그냥 망둥어가 종류별로 이렇게 올라와 주네. 어휴, 이거 잡으려고 내가 에이, 이 지렁이만 타고 먹고 사라진다 했더니 역시나죠. 저쪽부터 심상치 않은 막 벼락치는 소리가 나네. 어, 날씨가 좀 심상치가 않네요. 어, 좀 있으면 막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와, 또 망둥어야. 와, 농어 잡으러 갔는데 망둥어만 계속 나와. 망둥어, 망둥어. 아, 역시 그냥 망둥어만 잡으러 가야 돼, 여기는. 아, 망둥어가 종류별로 올라오죠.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살은 많이 없어요. 아까랑 똑같아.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지금 물이 들어오는 상태다 보니까 아, 좀 조류도 세지고 지금 날씨가 심상치 않아요. 갈데 없으면 갈대밭으로 오라고 전에 항상 얘기 드렸었죠. 지금 게시글에 이제 라이브 방송 회원 전용으로 돌린다고 써놨는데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여러 사람 신경 쓰다 보니까 어, 굳이 그냥 편하게 가려고 이렇게 또 글 올려놨습니다. 앞으로 라이브 방송은 회원 전용으로 가고 거기서 아마 편집해 갖고 영상으로 보여드릴 것 같네요. 뭐 나쁘지 않죠. 아, 이렇게 또 풍경 보여드리면서 오늘 강화도 영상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망둥어 세 마리 끝!